안녕하세요. 오늘 어, 먼 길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팔십사 주년 난징 대학살 그 추모식을 여기 대정읍 그 알뜨르 비행장 그 격납고 앞에서 갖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 행사를 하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사 년입니다. 그때 오늘 이 자리에도 오신 그 에밀리가 당시 그 난징의 그 칠십 주년, 칠십칠 주년 그, 어, 그 학살을 기념해서 그때 이제 난징 박물관에 가, 갔다 와서 그때 이제 에밀리가 생각하고 느낀 것들을 우리에게 나눠주면서, 어, 우리도 아, 이 추모 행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. 어, 그런 자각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추모식을 매년 갖기 시작한 지 어느덧 칠 년이 되었습니다. 어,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 이 자리의 추모는, 어, 무엇보다도, 어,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 십삼일 그때 이제 시작된 난징 대학살 육 주간 진행되었는데 그때 학살된 삼십만 명의, 어, 난징 시민들과 그리고 이 격납고 등 이 알뜨르 일대 많은 그 군사기지 건설에 동원되었던 그 대정읍 분들을 비롯해서 많은 제주도민들을 추모하고 기억할 뿐만이 아니라, 어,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우리가 서 있, 우리가 해결하고 고민해야 하고 질문해야 할 역사의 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함께 있습니다. 어, 오늘 여러 가지 순서들이 있는데요. 어, 우선 그 추모, 우리가 추모를 하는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약, 어, 삼십만 명을 상징적으로, 어, 해서 삼십 초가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묵념 시작.